정상이 코앞이다 이제. 현아 이제 50개 남았다.
와!
50개.
와!
과연 정상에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드디어 등산하기 좋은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가족은 월미산으로 등산을 가기로 했어요.
오늘의 목적지 월미산 정상 전망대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자연을 한번 느껴보실까요?
꽃 냄새가 나 안 나?
풀냄새도 나고 짜증!
짜장면? 짜장면 먹고 싶어 또?
산에서 짜장면 냄새와 라면 냄새라니 못 말리는 서준이에요. 씩씩한 우리 서준이 서연이. 너희들 진짜 잘 걷는다. 반면 공짜 엄마는 벌써부터 숨이 찹니다.
애들보다 어떻게 더 못 가?
아, 아니 초기인데 지금 벌써부터 숨차서 어떡하지?
무서워 보이는데? 450m. 이제 50m 온 거야?
50m? 450m 힘내서 가봅시다. 출발! 고고! 자, 지금부터 나의 뒤로 걷기 실력을 보여주마. 그렇다면 난 더 신기한 걸 보여주지. 나의 뒤로 뛰기 실력 어때?
여기 올라가면 수명이 23분 44초 늘어난대. 수명이 늘어난대. 더 살 수 있대.
우린 오늘 수명이 23분 44초가 늘어난 거야. 와우!
356계단 고고!
그렇게 우린 계속 계단을 올랐죠. 근데 점점 아이들과 멀어지는 엄마.
아니 엄마가 빨리 가야지. 애들보다 느리면 어떡해.
<laughs> 아닙니다. 최선을 다해서 가고 있어요.
자, 드디어 첫 휴식 타임.
물 맛이 어때? 맛있지?
물맛도 꿀맛이로구나.
산에 올라가면 뭐든지 맛있어.
물도 맛있고. 산에 올라오니까 아이스크림 생각 하나도 안 나지? 물만 생각나지?
응.
아이스크림, 과자 이런 거 생각 하나도 안 나지?
응.
그게 산의 장점이야. 아이들의 식욕을 억제하고 물을 맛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게 바로 산이야.
너무 좋다. 그치?
와, 끝이 안 보인다.
끝이 보이지 않는 계단. 자, 이제 야호타임 시간.
까?
야구 한번 하자. 힘들다.
안 되겠다.
아무도 없어. 하나, 둘, 셋 봐야 돼.
힘을 얻자. 야호를 하고.
하나, 둘, 셋.
야!
산 화이팅!
아빠 선수!
전서준 화이팅!
엄마 화이팅!
아빠 화이팅!
누나, 나무 진짜 크다. 나무가 왜 이렇게 크지? 아빠보다 더 크네. 나무는 왜 클까?
나무 굵으니까 아빠보다 더 통나무가 굵으니까.
아니지. 나무는 우리에게 뭘 줘?
맑은 공기.
그렇지. 또,
맑은 공기 또.
물.
물?
땡.
나무는 우리한테 식탁을 주고, 식탁 만들어서 우리 밥을 먹을 수 있고, 의자를 만들 수 있고, 종이를 주고.
의자를 주고, 종이를 주고, 그리고 밥 먹을 때 목 말리면 물도 먹고.
나무에서 물이 나와?
아니요? 아니가 나와요.
휴지가 나와?
휴지. 그치.
자, 가자.
<laughs> 서연이 계속 가재.
가자, 빨리.
야, 너희들. 못 자, 못 자.
전서준 화이팅! 전서연 화이팅! 아이, 아이, 이뻐.
아이고, 예쁘네.
남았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정상이, 이제 50계단만 오르면 정상이 코앞이다.
아.
50개를 빨리 넘어, 50개를 빨리 넘어.
과연 정상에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무엇이 기다리고 있어?
매점.
매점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서준.
진짜 재밌네.
<laughs> 진짜 매점 있어.
근데 진짜 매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아,
만남의 광장과 정상광장을 오가는 물벙카 열차도 있어요.
말고 뭐가 있어, 아빠.
물범카 타고 오도 되나 보다.
도착.
물범카.
물범카? 에이, 그래도 걸어 올라와야지. 안 그래?
전망대 보여? 전망대 탐색했나?
네.
전망대 몇 미터 앞에 있나?
근데 왜 다시 올라와, 힘들게. <laughs>
9미터 앞에 있습니까?
네.
좋습니다.
전망대를 찾았다며 너무 좋아하는 아이들. 드디어 전망대가 보입니다. 보여요.
보이기 시작했다. 전망대 보이기 시작했다.
와, 이제 전망대 가보자. 월미 달빛마루.
저기까지 가야 돼요, 엄마.
위에 올라가는 거 이제.
와,
이게 바로 인천이지. 제1의 항구도시. 부산을 뛰어넘는 대한민국 인천. 난 인천 시민이라는 게 참 자랑스럽다.
정말 멋있는 바다 풍경이에요. 망원경으로 먼 전경도 볼 수 있었답니다. 빨간색 하트 모양의 벤치 발견.
보세요. 고개 좌로 흔들고, 손 올리고, 좌로 내리고, 다리 몸 올리고, 웃고, 치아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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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표정, 이쁜 표정 더 이쁘게, 이렇게, 이런 으로, 바로 웃고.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웃는 표정 간다. 웃어, 웃어, 웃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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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큐!
요구사항이 너무 많았던 개구진 공짜 아빠님. 사진 찍기 정말 어렵네요. 열심히 뛰어내려가던 서연이 에너지가 다 떨어졌대요.
그랬어요.
알지? 일로 와, 충전!
아니, 저희 손에 에너지가 있어.
네, 충전!
에너지 충전 완료!
합니다. 방긋 웃으며
충전된 에너지로 함께 노래도 불러보아요. 여러분들도 월미산으로 등산여행 어떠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